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입니다. 오늘 불출되는 품목들 확인하고 조달계 군수심의위원회가 있어서 오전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오후에는 파도닭 지원 현장 확인하고 야간에는 주둔지 방호훈련이 오늘 계획되어 있어서 참석할 예정입니다.
해군의 하루가 궁금해 해브리타임.
저는 커피 한잔 하면서 커피 한잔 함께하는 여유 있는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문대인님
아, 아니 그거 왜?
그냥 그러면 목소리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뒤에 자상하고 착해 보이는데 되게 에프엠이거든요. 그래서 믿고 의지하고
일하기가 너무 좋아요. 맛있는 것도 잘 사줘요. <laughs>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금 총 쉰네 건이고 전 저장 창고의 공간 미리 확보해서 납품해서 들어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 가는 곳은 피복 창고인데 피복 창고에 오늘 수불 행위가 있어서 어떻게 불출이 되고 어떻게 수송으로 인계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자한테 전달되는지 그런 과정을 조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지게차 운전에 있어서는 거의 베테랑입니다.
진해에서 제일 운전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진해가 아니라 해군에서 거의 제일 잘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인터뷰
팀장님 저희 또 같은 남편 문씨여가지고 아 그거 족보를 좀 직책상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덮어두는 걸로 했긴 한데 저보다 손은 좀 낮으신 것 같고.
몇 대 손?
이상한 소리 하세요?
아.
지금 제가 가는 길은 조달계획 군수심의위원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군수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사전에 이 조달이 타당한지 적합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그런 심의위원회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부터는 보안 관계상 위원들만 좀 참석을 좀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여기 온 김에 군 피복 판매소에서 군복을 조금 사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동체육복이 너무 좀 오래돼서 체육복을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요걸 한번 대보고. 네, 수고 많아요.
뒤에서 기다려주시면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런 피복 판매 업무뿐만 아니라 각종 복지 업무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급병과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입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고마워요. 바쁜 오전 일과를 마치고 이제 기다리는 점심시간입니다. 요즘 같은 때 손소독은 필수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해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네이비라는 과제가 있습니다. 인사, 작전, 군수, 정보통신에 이른 전 분야에 걸쳐서 신기술을 접목하고 이를 통해 생산력과 작전 수행력을 극대화하는 그 중에 한 부분으로 이제 보급병과에서 지금 신기술들이 어떤 것들이 인간에 지금 나와 있는지 검토하고 어떤 부분들을 적용하면 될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응.
솔직한 이야기, 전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맞아요. 음. 문대님 되게 막 그 하얗고 운동도 못할 것 같고 일만 할 줄.
어...
군수품이 이제 납품돼서 들어올 예정인데 그 물건들이 정상적으로 계약대로 수량에 맞게 어떤 정격 성능을 유지한 채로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검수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공칠이삼이 열 개.
예.
국방 규격에 나와 있는 골판지 포장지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검수는 군수품이 정확히 들어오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검수 과정이 굉장히 꼼꼼하고 섬세하고 규정에 맞게 그리고 계약서를 일일이 대조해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검수하시면서 어떤 부분을 좀 위주로 보셨는지.
아무래도 이 품목 같은 경우는 수량도 많고 종류도 많기 때문에 수량에 문제가 없는지, 박스 포장이나 내부 포장에 문제가 없는지를 위주로 좀 검수를 했습니다.
문대인님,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습니다. 해군 보급창 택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해군 보급장 택배는 작전 부대에서 필요한 품목들 청구를 하게 되는데 청구한 품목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안전하게 포장해서 작전 부대까지 다 직접 배송해준다는 의미로 택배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체국 택배 vs 해군 택배.
어... 지금 가는 곳은 이제 파도닭이라고 이제 해군에서 치킨을 만드는 공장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파우더를 묻혀가지고 일 차 옷 입히고 이 차 옷을 입혀서 백팔십 도 온도에서 튀깁니다.
음. 제가 백종원이었으면은 바로 조보아 씨를 부를
파도닭 삼행시 한번. 파.
파도닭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 진짜 어렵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쩌다가 파도닭을 시키시게 되셨어요?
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장병들이 사기 진작을 위해서 이렇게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예사님, 파도닭으로 삼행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좀 생각하고 해도 될까요?
파.
아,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데. 파도 치는 해군, 파도, 파도를.
오늘 기지방호 훈련을 마치고 느지막이 퇴근을 하는 길입니다. 얼른 집에 가서 와이프 될 사람 보고 싶네요. 자, 이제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집에 오니까 사랑스러운 아내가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엄청 부드럽고 생긴 거랑 다르게 맛있는데? 결혼식에 포토 테이블에 꽂아놓을 사진을 조금 골라보려 합니다. 이건 어디였지?
울산.
울산에.
응.
울산에 뭐 때문에 갔지?
고래마을 갔잖아.
얘가 어디였더라?
진짜 기억 안 나서 말하는 거야?
아니, 어디였는지 기억이 나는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대릉원.
아, 그래, 대릉원. 지금까지 보급병과 장교의 하루 일상을 보여드렸습니다. 해군에는 전투병과 외에도 보급, 공병, 병기 등의 다양한 병과가 존재합니다. 모든 병과들이 모여서 해군의 전투력을 창출하고 다른 병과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들도 충분히 많기 때문에 고민해 보시면서 각자의 진로를 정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하고 싶은 말 더 있어?
이제 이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내에게 영상 편지.
아, 아, 아니. 지금 이 노래는 며칠 후에 있을 결혼식 때 축가로 부르려고 연습하고 있는 노래입니다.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